yeah 이거 이렇게 하면은 모가지 가 우와 이거 짱이다 이거 아니 뒤에가 아웃포커싱 장난 아니다 잘 나간다 아, 뭐이 아웃포커싱 장난 아니야 아나 머리 모자 이렇게 삐뚤게 썼어 야좋다 안내한번 보여줄까요? 아내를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그라라라라라라라라라어라라 그... 현장 같아, 그라게라니까어라 나이스 나이스? 나이스 뭐야 잘 어? 완전 그랬어요 네어 뭔가 응. 어, 막 계속 <웃음> <꽃들과>. <웃음> 여기서부터 계속 쳐다보았는데올라좋다마 어? 어왜 이렇게 어두워지 오늘 뭐 내가 오늘로 와야 지 내가 가려 밖으로 보이는 노을입니다. 주물 한번 당겨 볼까요? 오 빨가요. 오오 노을이에요. 코로나 때문에 인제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. 여기 주차장이 좋아요. 저렴합니다. 1시간에 1000원, 2시간에 1600원? 맞습니다. 뭐가 보이나요? 음, 나무 가지들이 보고요 오, 자동차 간판이 분해하고 있 자동차 간판이요? 너, 넘너, 넘버 번호판. 아, 그렇네요 오, 카메라 색깔이 진짜 좋네. 이건 저의 생일 선물이에요. 근데 너무 일찍 받아가지고 내일 아무것도 안 받아요. 매일 봤잖아요, 캠핑가서 맛있는 대접을 받을 거예요 캠핑가서 대접 받는데요? <laughs> 기대되네요. 좀 말을 더 천천히 해야 되지 않을까요? 그래도 시청자 여러분께서 다른데서 저처럼 아나운서 말하면 딱. 네. 그기서 이런 식으로. 맞아. 오해받습니다. <laughs> 사실, 우리 다른 사람이 궁금하지 않지만, 오해받기 쉽다. 아까 매드를 봤어요, 하늘에. 오늘은 이제 다를까? 어, 근데 네, 창피하니까? 오늘은 이제 닫습니다 코로나에 미역이 있 어, 맞아. 우리 마이스크안 했네. 코로나 <laughs> 무서워 퍼진지 안가 가니까 의식하는 거야? 아니 그면무자를 가다 들은 래이제 I just take me for a ride. Shouldn't it be this open? Come on now, just swallow your pride. Let her have a so. immer perfekt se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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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ein.